동대문앨리스.
안녕하세요 앨리스 여러분. Trick or treat 할로윈데이 기념 꼬마 유령 브로치를 시작으로 오늘도 귀여운 할로윈 keyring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펜던트, 할로윈 나뭇잎, 18mm UV 코팅볼 타슬, 부자재, 와이어 keyring, 6cm T핀, 5호 오링, 4호 오링, 3호 오링, 공구는 오링 반지, 평집게, 구자마리, 니퍼. 재료 소개 끝났으니 시작해볼게요. T핀에 볼을 넣어주세요. 니퍼입니다. T핀 1cm를 여유분으로 남겨주시고 니퍼로 뚝 잘라주세요. 핀 끝을 꼭 잡고 잘라주셔야 잘린 핀이 튀지 않고 깔끔하게 잘려요. 구자마리입니다. 구자마리로 핀 끝부분부터 둥글게 말아주세요. 한쪽으로 쏠린 O 모양이 나올 거예요. 구자마리를 O 모양 안에 넣고 아까 말아준 방향 반대 방향으로 꾹 눌러주세요. 짠! 나뭇잎에 만들어둔 볼을 연결해줄 거예요. 평집게입니다. 오링 반지입니다. 4호 오링 틈 옆을 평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에 넣은 후 옆으로 쓱 밀어서 오링을 벌려주세요. 벌린 오링에 볼 넣고 나뭇잎 넣고 오링을 닫아주면 되는데 펜던트가 꽉 차서 오링 닫기가 힘드니 오링 틈 끝부분을 평집게로 다시 잡아주시고 오링 반지로 쓱 닫아주세요. 다음 연결할 펜던트와 부자재를 배치해줄게요. 먼저 나뭇잎과 타슬, 할로윈 로고를 한 번에 연결할 거예요. 5호 오링을 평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로 쓱 밀어서 열어주세요. 펜던트가 앞으로 올 수 있게끔 오링을 뒤에서 앞으로 넣어줬어요. 나뭇잎, 타슬 넣고 L과 L 사이에 오링을 걸고 오링 반지로 닫아주면 됩니다. 할로윈 로고가 너무 입체적이라 오링이 안 닫히네요. 자꾸 미끄러져요. 이럴 땐 펜던트랑 할로윈 로고 둘 다 뒤가 보이게끔 반대로 돌려서 잡아주세요. L 사이에 오링 다시 걸어주시고 닫아주시면 따란! 오링이 깔끔하게 닫혀요. 자, 이제 마지막 와이어 keyring에 만들어둔 펜던트를 연결해줄 거예요. 3호 오링을 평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로 쓱 밀어서 오링을 벌려주시고 할로윈 로고 왼쪽 오링 구멍에 오링을 걸고 keyring에 건 다음 오링을 닫아주세요. 다음 오른쪽도 똑같이 오링을 벌려주시고 로고 오른쪽 걸고 keyring에 건 다음 오링을 닫아주세요. 짠! 완성! 대롱대롱 코팅볼과 멋스러운 할로윈 로고의 만남, 할로윈 리프 keyring 영상 보면서 같이 할로윈 악세사리 만들기 어떠세요?